아줌마, 저 돼지고기 많이 주세요. 많이 먹을 거예요.
욕심내지 말고 남기면 안 된다.
네, 그럼요. 하나도 안 남기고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.
잠시 뒤 남자가 고기조림에서 비계를 건져내고 있다.
어, 아저씨 이거 안 드실 거면 저 주시면 안 돼요?
그래, 가져가려무나.
감사합니다, 아저씨.
이수야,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. 그러다 배탈 나면 어쩌려고 그래.
아니에요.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.
쟤는 기껏해야 돼 여섯 살밖에 안 돼 보이는데 몸무게는 한 사십 킬로그램는 돼 보이네.
그러게 지 엄마는 먹어보라 소리도 안 하고.
아유, 애기 엄마. 얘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죄송해요. 제가 앞을 볼 수가 없어요.
그러지 말고 새댁도 좀 먹어요. 얘 이러다 큰일 나요.
안 돼, 내가 다 먹을 거야.
아휴, 얘야. 너 이러면 안 돼. 엄마도 같이 좀 먹어. 엄마는 이렇게 아픈데 너만 그렇게 다 먹으면 안 되지.
엄마는 그럼 만두 먹어. 나는 고기 다 먹을 거야. 이거 먹고 세 그릇은 더 먹을 수 있어.
아니 무슨 애가 이렇게 식탐이 강해? 너 안 되겠다. 이제 그만 먹어.
싫어요. 주세요.
안 돼. 그만 먹어.
싫어. 내 고기 내놔.
그러다 식판이 쏟아지고.
아주머니, 제 딸 그런 애 아니에요.
아니긴 이 와중에도 저러고 먹고 있는데.
그러게 아무리 애라도 저리 철이 없어서야.
이수야, 그만해.
저 더 먹을 수 있어요. 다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.
아이는 바닥에 흘린 고기를 끝까지 주워 먹고 있는데 보다 못한 여자는 식판을 걷어차 버린다.
얘가 정말 끝까지.
뭐 하는 겁니까? 이 아이가 먹고 싶어서 먹는 줄 알아요? 지 엄마한테 골수 이식해주려고 이렇게 먹는 거라고요.
네? 골수이식이라고요?
제가 다 먹을 거라고요. 제가 먹어야 엄마가 살 수 있어요.
아이고, 이렇게 어린 게 난 그것도 모르고 이것을 아줌마한테 진작 말을 하지 그랬어.
엄마한테 골수 이식을 해주려면 사십오 킬로그램가 돼야 한대요. 그래서 제가 많이 먹어야 해요.
이수는 오늘 오후에 검사할 게 몇 가지 있으니 좀 데려오세요. 오늘 검사 결과 보고 다음 주에 수술 날짜 잡을 수 있을지 판단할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수술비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 수술비는 있으려나 모르겠네.
엄마, 엄마가 나 낳아주고 키워줬으니까 이제 내가 엄마한테 보답할게요.
안타까운 모녀의 사연이 소문이 나자 사람들은 십시일반 돈을 모아 도와주었고 아이는 바닥에 절을 해가며 감사함을 표시했다.
근데 애 아빠는 도대체 어디 간 거래요? 애 엄마랑 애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.
그 시각
안녕하십니까, 총재님.
다음 이야기는 내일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